아, 안녕하십니까. 이 일차 템 세팅, 템이 어떻게 되었는가, 그리고 이제부터는 젬스톤이 얼마나 먹었는가 하고 사냥하면서 메소 얼마나 먹었는가 하고 하려고 생각 중이고요. 어, 뭐 얘기해야 되냐?
글자, 갱민님 추천 감사합니다.
어, 그리고 오늘 이업하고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올렸네요.
고맙습니다.
어, 첫날에 비해서 바뀐 것은 이제 매력작을 하여서 성배이 사에 사십팔짜리 껴놨고요. 한 팔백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팔백만 원 정도 했고, 일단 임시로 쓰다가 내일 패치로 인해서 이제 성배가 이제 좋아지는 게 많이 나오면은 아마 가격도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렇게 껴놓은 상태고, 일 일차에 비해 달라진 점은 이제 바이퍼의 장갑을 빼왔습니다. 이것보다 좋은 거를 좀 찾기 힘들 것 같아가지고 빼왔고요. 어, 이제 바이퍼는 이제 임시로 이제 십육 성짜리를 얼마 주고 샀더라? 이십억 대였나? 사갖고 이제 스타포스 십칠 성 해가지고 올려놓은 거 대처로 해놨습니다. 유니크짜리로 해가지고. 어, 어, 결론은 무엇이냐? 성배를 바꿨다. 장갑을 구매야, 구매했다. 아니, 교체하였다. 이제 여섯 시간 사냥해서 이억 삼천육백 하고, 원래는 이제 오늘은 팔, 육십팔 개 시작이었어. 젬스톤이 육십팔 개 시작이었고, 그럼 사십오 개가 늘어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전에 사냥한 것은 이제 메소는 따로 안 넣어가지고 이제부터 정확히 몇 시간 사냥했는지는 제대로 체크 못하겠지만은 그렇게 할 예정이고, 이제 나머지 템은 맞추는 대로 이제 하루에 하나씩 바꾼다고 치면은 그렇게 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혹시 또 뭐 부가적으로 아 이런 거는 좀 해도 되겠다 싶은 거 있으면은 어, 댓글로 하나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생각해봐서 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매일매일 체크할 수 있는 걸로. 어, 그리고 단기간으로 할 수 있는 건 안 될 것 같아요. 예를 들자면 엘리트 몬스터를 몇 마리 잡아서 뭐가 나왔는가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아, 어, 이것으로 이 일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